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라는 말씀처럼 이 거룩한 주일 나라사랑 주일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 특별히 이번 주 금요일 날에 있는 우리 광복절, 특별히 우리는 80주년이 되는데 광복절 80주년 기념을 맞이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라를 위해 더욱더 기도하고 나라를 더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옆에 계신 분들과 한번 인사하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이렇게 한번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시작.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지난주 우리 금요일 날부터 교회 공사가 시작이 되었는데 날씨가 참 뜨거웠지만 그래도 날씨가 좋았어요. 만약에 이번 주에 그렇게 공사를 했더라면 어땠을까 갑자기 순간적으로 좀 아찔했어요. 이번 주에는 비도 많이 왔고 또 계속해서 날씨가 조금 오락가락했었는데 우리 지난주에는 날씨가 아주 맑아가지고 공사가 잘 끝났어요. 근데 이제 아마 교회 공사를 하고 토요일 날은 사람들이 한 60여 명 이상 머리도 하고 왔다 갔다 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 동네에 있던 참새가 놀랬나 봐. 참새 한 마리가 교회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래 이제 토요일 날 행사가 다 끝나고 이제 저기 정리를 하는데 어디서 계속 참새가 짹짹짹짹짹짹짹짹짹 그러는 거예요. 어디 있지? 이게 아무리 봐도 없는 거예요. 가만히 이제 다 가고 난 다음에 조용히 있는데 저 TV 위에 참새가 한 마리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큰일 났어. 그 다음 날이 주일인데 참새가 이렇게 안에 들어와 가지고 어떻게 할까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온누리교회 집사님 한 분이 제 새를 좀 아시는지 이제 문을 사방을 이 창문을 다 열고 그리고 저 위에 있는 옥상에 있는 창문 문도 열고 새가 나가기를 이렇게 바랬어요. 막 이렇게 박수도 치고 막 이렇게 했는데 새가 날아갔어요. 그래가지고 저기 옥상으로 해가지고 문으로 해서 나간 거예요. 야, 잘 됐다. 그래서 이제 주일날 아무 문제 없이 예배를 또 잘 드렸습니다. 근데 주일날 예배가 끝나고 나는데 또 새 한 마리가 또 들어온 거예요. 주일날 또 새가 한 마리 들어와가지고 이 주일날 이 새가 이제 어떻게 하나 봤더니 새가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가 이제 문을 못 찾으니까 이 뭐라 그러죠? 계단에 올라올 때 보면 우리 그 화분 같은 게 있잖아요. 화분 같은 데 올라가서 막 쪼기도 하고 앉기도 해갖고 온 교회를 막 난잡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그 순간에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새가 이 좁은 공간 안에서 갈 곳을 알지 못하여 가지고 이렇게 방황하고 있는 모습과 그 전날에 새가 이렇게 문을 통해서 확 날아갔을 때 그 새의 마음이 어땠을까? 아마 우리나라도 1945년 8월 15일 날 이와 같은 새의 마음으로 이날을 맞이했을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1910년도에 한일합방이라고 하는 일제의 어떤 통치를 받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36년이라는 시간 동안 일제의 여러 가지 많은 통치 가운데 거하게 돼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1919년 3.1절 우리가 만세를 불렀을 때 얼마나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을 못살게 굴었는지 다 알잖아요. 여러분들 일제의 만행은 여러분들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우리나라 땅도 빼앗아가고 더 중요한 글도 다 빼앗아가고 말도 다 한국말 못 쓰게 하고 이름까지도 창씨 개명을 시킬 정도로 우리나라의 모든 것을 다 뺏어갔습니다. 자, 그렇게 그렇게 힘들었던 우리나라에 이제 1945년 여러분 원자폭탄이 떨어지면서 히로시마에 이제 일본이 무조건 항복을 하게 되면서 우리나라는 대한독립 만세, 광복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 광복을 맞이한 해가 이제 이번 주 금요일이 되고 광복 80주년을 맞습니다. 참 귀한 날이죠. 그리고 대한민국 이제 정부가 처음으로 세워진 것도 48년도에 이제 77주년 전에 대한민국 정부도 수립이 되게 됩니다. 우리 교회는 매년 세 번씩 나라사랑 주일로 지키는데 3.1절에는 어떤 독립에 대한 것으로, 또 6월 첫째 주에는 호국보훈의 개념으로, 8월 달에는 광복에 대한 개념으로 나라사랑 주일을 맞게 됩니다. 자, 우리가 오늘 나라사랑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이 해방, 이 교회 안에 갖추어 있던 새가 막 어떤 하늘을 향해서 창공을 향해 날아갔던 그런 해방을 맞았던 것처럼 우리나라도 광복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광자는 말 그대로 빛광자입니다. 혹은 회복할 복자예요. 빛을 다시 찾았다는 거예요. 광명을 찾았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억눌렸던 모든 것으로부터, 지배받았던 모든 것으로부터 해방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해방이 얼마나 좋은 건지 여러분들은 아마 모르실 거예요. 여기 지금 45년생 이하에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 해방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를 비롯해서 아직 45년 이후에 태어나신 분들은 그 해방을 모르실 거예요. 왜냐하면 그 감격이 얼마나 큰지는 고통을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본문에도 이제 그러한 내용이 똑같은 내용이 나왔는데, 우리가 그동안 죄와 사망의 법에서 억눌려 있던 자들이 이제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해방되었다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과 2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오늘 나라사랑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 25년도 우리 8월 15일을 맞이하는 이 한 주간 여러분들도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시기를 한 번 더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려면 어떻게 해방이 되어야 될 것인가, 두 가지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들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려면 가장 기본적으로 생각이 먼저 해방되어야 돼요. 여러분, 생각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 한번 오늘 주위를 한번 돌아보세요. 주위를 한번 돌아보면 오늘 여러분들 우리 교회, 가북교회 교인들이 많이 나온 것 같습니까? 아니면 조금 애게게 하고 나온 것 같습니까? 오늘 우리 가북교회 교인들이 많이 나왔습니까? 조금 나왔습니까? 네, 우리 박정선 목사님이 2주 만에 나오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많이 나오셨어요. 그래서 우리 또 우리 김성희 집사님도 우리 지난주에 나오셨는데 오늘도 또 나오셨고, 또 우리 지난주에 안 나왔던 분들도 오늘 나오시고, 또 우리 동에서의 남해도 다 같이 나와가지고 함께 이렇게 예배를 드리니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기뻐하셔요. 그런데 어떤 이는 아직까지도 생각으로부터 해방되지 않은 자들이 있어요. 어떤 생각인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생각을 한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데 오늘 본문 5절 말씀에 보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해요. 우리 장로님이 기도하셨는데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너희가 성령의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것은 다 육신의 일이다라고 말씀하셔요. 근데 문제는 육신을 생각을 하게 되면 결론이 뭐가 되냐면 사망이라고 하는 게 나와요. 근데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에요. 여러분, 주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면 마음이 평안하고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육신의 생각을 하고, 아이고 무슨 일요일날 교회를 가, 집에서 쉬어야지, 일요일날 피곤한데 낮잠을 자야지, 이게 육신의 생각이거든요. 육신의 생각을 하게 되면 죽는 거예요. 근데 더 나아가서 7절 말씀에 이런 말씀을 주고 있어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법에 굴복도 하지 않고 할 수도 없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8절 말씀에 육신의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주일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 참 잘 생각하신 거예요. 주일날은 뭐 하는 날이에요? 예배하는 날이에요. 우리 일곱 손가락의 비밀 기억나시나요? 7일째 주일날은 죽어도 주일 성수하는 날이에요. 근데 일요일 날은 세상 일을 다 잠깐 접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거예요. 잘하셨어요. 근데 여러분 생각을 조금만 잘못하게 되면 마귀가 우리에게 생각을 집어넣어줘요. 아까 얘기했던 참새 한 마리가 우리 교회에 들어와 가지고 온 교회의 어떤 화분들을 다 쪼아내는 거예요. 제가 이 참새를 쫓아내기 위해서 주일날 새벽에 어떤 일을 했냐면 이 참새가 계속 안 나가니까 할 수 없이 문을 다 열었어요. 그래가지고 박수를 쳤어요. 야, 참새야, 참새야. 그러면 참새가 놀래갖고 파르르르 날아가요. 저 뒤에 있으면 가서 쫓아가서 참새야, 참새야 하면 쪼르르 날아가고 일로 날아와요. 참새야, 참새야 그러면 제가 쪼르르 날아가고 쪼르르 날아가요. 이 얘가 종잡을 수가 없는 거야. 얘가 눈이 있으면은 이 열어놓은 문이나 뒷문이나 창문으로 나가면 되는데 그거를 못 보는 것 같아요. 어찌됐든 간에 소리를 듣고 얘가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안 되겠다. 유튜브를 켰어요. 참새가 싫어하는 소리. 그랬더니 뭐 맹수, 독수리, 뭐 매 이런 소리가 쭉 나오더라고. 그래서 유튜브를 틀어가지고 매의 독수리의 어떤 그 소리를 들려줬어요. 그랬더니 이 참새가 어떻게 했을까요? 날아갔을까요? 더 놀래가지고 막 와닥 하는 거예요. 박수 칠 때는 한 번 치면은 도망 이쪽, 한 번 치면 이쪽 이러더니 갑자기 독수리 소리가 나니까 얘가 놀래가지고 막 사방을 정신없이 날아다니는 거예요. 생각이라는 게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이 생각을 잘 정리하지 아니하면 하나님 앞에 사망 잘못하면 여러분들이 죽는 거예요. 지난 목요일 날 우리가 조점석 권사님 그 병원에 또 잠시 들렸습니다. 우리 권사님과 함께 들렸는데 조점석 권사님의 건강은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또 건강상으로는 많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치수도 통계적으로 보면은 그렇게 큰 문제 없이 건강을 좀 유지하고 있어요. 아직 이제 뼈가 굳지 못해서 이제 좀 그런 상태에 있는데, 근데 조점석 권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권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권사님 빨리 퇴원하셔야지요. 빨리 퇴원하셔가지고 교회 오셔야지요.
나 이제 교회 못 가. 나 이제 여기서 죽을 것 같아. 나 이제 여기서 못 나가. 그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아니 권사님, 간호사가 소변검사, 피검사 다 해봤는데 문제가 없대요. 건강하신 거래요. 괜찮아요. 권사님 일어날 수 있어요. 아니야, 나 못 나갈 것 같아. 나 이제 도저히 못, 이제 여기서 죽을 것 같아. 권사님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생각을 안 바꾸시면 정말로 죽는 거예요. 키에르케고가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잘못하게 되고 절망하게 되면 정말로 죽는 거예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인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늘 찬송 부르잖아요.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기도하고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셔요. 여러분, 힘이 없는 자들이 아이고 목사님 힘이 없어요. 교회 못 나가겠어요. 저 너무 아파요. 조금만 생각을 바꿔보세요. 지금 병원에 지금 누워 계세요? 지금 돌아가셨어요? 지금 병원 장례식장에 계세요? 아니잖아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셔야죠. 이렇게 걸어다니는 것만 해도 감사하잖아요. 교회 나오셔야죠. 아, 그렇군요. 여러분, 그래서 생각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물이 요만큼밖에 안 차 있는 것과 이만큼이나 차 있다고 생각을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항상 생각을 바꾸면 육신의 생각을 버리고 영의 생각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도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면 굉장히 은혜가 될 겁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여러분들, 욕심이 잉태하게 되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는 거예요. 여러분, 욕심이 뭐예요? 마음에서 움직이는 거거든요. 성령님께서 내 마음속에 감동을 주실 때는요, 내 마음을 움직이는데 그것은 성령님의 생각이에요. 그런데 육신이 내 마음속에 탁 들어오게 되면 어떤 생각을 하냐면 성령을 모욕해요. 모독해요. 에이, 성령님이 어디 계셔? 성령님 그런 거 없어. 성령님을 소멸시켜버려요. 에이, 예수님 안 믿어. 이런 생각들은 다 육신의 생각들인 거예요. 근데 문제가 있어요. 교회를 <laughs> 나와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도 여전히 육신 가운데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육신의 생각이 잡혀 있어요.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안 돼. 우리 교회는 젊은 사람이 없어. 우리 교회는 아무리 해도 부흥이 안 돼. 이 누구의 생각이에요? 육신의 생각이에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부흥될 줄로 믿습니까?
그렇게 아멘 하면은요, 부흥이 올라 그러다가 보통 가버려. 여러분, 우리 교회에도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젊은 일꾼들이 와서 우리 교회도 부흥될 줄로 믿습니까? 여러분, 그러셔야 돼. 풍성한 교회 보세요. 온누리 교회 보세요. 부러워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그 교회만 하나님이 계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 가북교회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계속 기도하셔야죠. 생각을 바꾸셔야죠. 아, 우리는 할 수 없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작은 거 하나부터 하는 거예요. 예배를 드릴 때 은혜롭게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아멘도 크게 하는 거예요. 찬송도 크게 하는 거예요. 말씀 읽을 때도 크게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사람들이 와서 이야, 우리 가북교회가 좀 달라졌네. 저는 요즘 그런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서 늘 생각을 바꾸시는, 생각으로부터 해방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여러분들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기 위해서는 죽음으로부터의 해방을 여러분들이 믿으셔야 돼요. 참새의 결론입니다. 참새가 이제 문이 다 닫혀 있으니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저도 이제 포기를 했어요. 이놈의 참새 새끼, 이놈의 참새 XX. 내가 그렇게 1시간 동안을 아침에 막 움직였거든. 박수를 얼마나 쳤는지 손바닥에 불이 날 정도로 이놈의 개, 개가 아니죠. 참새지. 이놈의 참새. 그렇게 참새를 쫓아내려고 애를 썼는데 참새 눈이 안 좋은지 머리가 나쁜지 그렇게 안 나가는 거예요. 1시간 동안을 그렇게 발버둥을 쳤는데 안 나가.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다 문을 닫고 그래 너 마음대로 해라. 포기하고 이제 들어갔어요. 나중에 봤더니 참새가 죽어 있는 거예요. 참새가 이렇게 자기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참새가 자기도 모르게 이런 벽 같은데 부딪혀서 아마 죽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죽어 있는 걸 사모가 이제 그걸 버리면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언젠가는 죽을 수도 있겠구나. 우리가 이제 다음 주에 우리 수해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자들을 위해서 잠깐 헌금을 좀 할 건데, 여러분들 이번에 이 폭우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죽었잖아요. 산사태도 정말로 위험했고 정말로 그 물이 얼마나 위험한 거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죽음에 대해서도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죄의 문제로부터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사망의 문제로부터도 우리는 해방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이치입니다. 여러분 중에서 안 죽으실 분 손 들어보세요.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다 돌아가실 거예요. 여러분 중에 나는 100년 후에 이 자리에 앉아있을 사람이 있다? 아마 우리 남해도 없을걸요? 남해도 100년 지나면 다 죽을 거예요. 교회가 여러분들 언제 여기 있는 분들은 다 돌아가셔요.
우리 지금 고열에도 벌써 두 분이나 돌아가셨잖아요. 여러분 언젠가는 다 돌아가시는데 문제는 그 죽음이 우리의 끝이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 사망으로부터의 해방도 해야 돼요. 여러분들 나라가 1945년 8월 15일 날 정말로 해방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일본이 우리나라를 얼마나 얼마나 고통시켰는지 여러분 아시잖아요. 남자들은 총알받이로 다 군대로 나가게 되고 여자분들은 위안부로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했습니까? 여러분들 다 아는 다시피 징용에 끌려가는 남자들, 또 요즘 군함도 북해도 여러분 이거 탄광촌 지금 사건 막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더 큰 문제가 무엇이었냐면 이 기독교 내에서도 문제가 있었어요.
난 애놈들이 얼마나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신사참배 문제가 있었어요. 신사참배가 뭐냐면 일제의 황제에게 절을 하는 거, 참배하는 거, 국민 의례이지 않느냐. 그래서 그걸 허용하는 교회가 있었어요. 안 된다. 신사참배는 될 수가 없다. 라고 해서 그거를 반대하는 교단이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목회자들도 감옥에 들어갔어요. 고문을 당했어요. 죽었어요. 근데 그중 가운데 이제 감옥에 갇혔던 많은 사람들 가운데 고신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거기에 들어가 있었어요. 고신교단에. 그래서 그 고신교단에 있는 자들이 나와서 이제 투옥, 다시 말하면 감옥에서 나와서 하나의 교단을 차린 것이 이 고려신학교라고 하는 교단이 나눠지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많은 목회자들까지도 죽음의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했어요. 야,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냐? 신사참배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 신사참배를 하면 우리를 살려줄 것이고 신사참배하면 우리를 죽이겠다는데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할 것이냐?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일제시대 때 이런 일이 있었어요. 예수님 사진을 탁 앞에다가 놓고 한 명씩 나오게 하는 거예요. 탁 나와라, 나와라, 조센징 나와. 다 나왔어요. 여기 있는 예수 사진 밟고 지나가면, 침 뱉고 지나가면 살려줄 것이고, 이 예수님 사진을 발을 안 밟거나 침을 안 뱉은 자는 죽여버릴 것이다. 이놈의 조센징. 그런 거예요. 수많은 교회에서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살려고, 자기가 살려고 예수님 거기 그 성화에다가 발로 탁 밟고 가거나 침을 탁 뱉고 간 사람이 있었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할 거예요? 만약에 일제시대라고 생각하시고 일본 수사가 옆에서 총을 겨누고 있어요. 이 성화 예수님 사진에 침을 안 뱉으면 너를 죽일 것이다. 여러분 밟고 지나갈래요? 침 뱉고 지나갈래요? 아니면 침 안 뱉고 지나갈래요? 박정순 권사님, 예수님 사진을 밟고 지나가실래요? 안 밟고 지나가실래요?
안 밟고 지나가야지.
안 밟고 지나가야지. 밟고 지나갈 사람 손 들어보세요. 강동해. 뭐예요? 아, 나갔어요? <laughs> 오늘 율동 잘했던 서혜야. 예수님 사진이 발바닥에 있으면 밟고 지나가야 돼요? 아니면 그거를 딱 닦고 가슴에 안고 있어야 돼요? 1번 밟고 지나간다. 2번 안 밟고 꼭 가슴에 안고 있는다. 맞아요. 2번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또 목회자들도 다들 두려운 거예요. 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들 죽음이 두려울 필요가 없잖아요. 여러분 죽고 나면 어디 가요? 지옥 가요? 천국 가요? 천국 가잖아요. 여러분 죽고 나면 땅에 묻히는 게 아니에요. 죽고 나면 여러분 화장돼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육신은 그렇지요. 그러나 영혼은 천국 가는 거예요. 순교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당시에 죽고 싶지 않아가지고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초상화의 성화를 보고 발을 밟고 지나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다가 침을 뱉고 지나가는 거예요. 나 예수님 부인하는 거예요. 예수님 모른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분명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여러분들에게 똑같이 묻는 거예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는 거예요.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뭐 한다고요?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죽음을 너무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언젠가는 죽게 됩니다. 근데 그 죽음에 대해서 너무나 연연해야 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죽음보다 더 중요한 것은 천국이에요. 천국에서 영원히 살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 땅에서 70년, 80년, 어떤 때는 100살 사는 게 길지 않아요. 금방 지나갑니다. 그런데 천국에 가면은요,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거예요. 고통과 슬픔과 눈물이 없는 곳에서 더 이상 아픔이 없는 곳에 사는 거예요. 여러분 죽음이 두렵습니까? 죽음인들 두려워할 필요가 있습니까? 우리는 죽음으로부터도 해방되는 날이 이 8월 15일 광복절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이 한 주간 살아가실 때 참으로 8월 15일은 특별한 날입니다. 우리가 나라를 위해 정말로 기도해야 될 것은 작금의 여러분 여러 나라의 현실을 바라볼 때 우리가 정말로 기도해야 될 이유가 있어요. 참으로 혼란스럽고 어려운 현실입니다. 그러나 크게 넓게 보면은 이 나라가 참 감사한 것은 광복 80주년, 물론 1950년도 한국전쟁이 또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 이후로 지금까지 80년 동안 어찌되건 간에 외세의 침략을 안 받잖아요. 외세의 어떤 지배를 안 받고 있잖아요. 하나님께 감사하셔야죠.
여러분 80주년을 맞이하여서 여러분들 나라사랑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정말로 기도해야 될 것은 우리가 나라가 해방되었다 기억하셔야죠. 근데 또 한 가지는 여러분들도 이제는 죄의 문제에서부터, 여러분들도 사망의 문제에서부터 해방되었다. 나는 이제 더 이상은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에게 나를 얽매일 수가 없다. 나를 정죄당할 수가 없다. 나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해를 해방하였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이 한 주간도 승리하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고맙고 감사.